예, 오늘 어, 우리가 이삭의 부활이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을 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브라함이 어, 역사 어, 이 그 학자들의 추정에 의하면 대략 기원전 어, 이천백육십육 년쯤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탄생한 것이 아브라함이 출생이 그쯤 될 것이다. 어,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천, 기원전 이천구십일 년쯤에 가나안에 도착했을 것이다. 그리고 이천육십육 년, 어, 기원전 이천육십육 년에 어, 이삭이 출생을 했을 것이다. 기원전 이천육 년에 그리고 에서와 야곱이 출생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한참 동안 어, 아브라함이 살다가 아브라함은 기원전 천구백구십일 년도쯤 어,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갔을 것으로 어, 추정을 합니다. 오늘 어, 이 어, 이삭의 자손으로 어, 에서와 야곱이 어, 임신하게 되고 그들이 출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여기 보면 어, 어렵게 리브가와 어, 결혼을 했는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 어, 리브가가 임신이 금방 잘 되지 않아서 어, 불임의 시간을 지나갑니다. 그리고 임신이 되었는데 어, 이 태중에서부터 민족이 갈린다. 어, 두 민족으로 나누어서 어, 두 민족이 태중에서 이미 그 갈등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도 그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으면 태동이 있습니다. 어, 그때 힘든 경우가 있는데 어, 지금 이 아이들은 태중에서부터 싸웠다고 하는 것으로 봐서는 어, 그 태동이 굉장히 심하고 어, 리브가가 아마 고생을 많이 했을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이 이 두 쌍둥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큰 자라는 것은 세상적 질서입니다. 세상적 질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적 질서 안에 들어가려는 몸부림을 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대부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실 것이고 그렇게 아이들에게 가르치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그 세상적 질서와 별개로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야곱이 지금 그렇죠. 다윗도 그렇습니다. 다윗은 형제 가운데 막내입니다. 그래서 아예 엄마 아버지나 그 형제들은 전부 사무엘이 왕을, 사울 다음 왕을 기름 부으러 왔다 했을 때 전부 큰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이렇게 세상적 질서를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기름을 부으시냐면 세상적 질서로는 맨 꼴찌 막내 아들을 기름을 부어 왕을 삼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부활의 기쁨과 은혜를 담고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이냐 했을 때 여러분들의 인생 안에서 세상적 질서로 편입되려는 몸부림을 이제 그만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흔히 이것을 그냥 공부, 성적 이런 것으로만 단순 대입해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공부 안 해도 되냐. 오늘 여기 중고등부 학생들이 많이 와 있는데 그럼 나는 공부 안 해도 되겠네요. 그 뜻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지금 현재의 과제는 무엇이죠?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사는 겁니다. 근데 그 성실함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는 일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도 그것은 동일합니다. 세상적 질서로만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판단하면 늘 열등감 아니면 교만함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넘어지게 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이 무엇이냐? 단순히 겸손이라는 미덕과 윤리, 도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그것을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세운 질서, 세상적 질서, 그죠? 장유유서죠. 세상적 질서 아닙니까? 그 장이라는 것이 장유, 그, 그, 그 나이 많고 어리다는 것이 세상적인 질서로는 어떤 때는 돈으로, 어떤 때는 권세로, 어떤 때는 외적인 그 조건으로 그런 것을 판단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것과 상관이 없어요. 삭개오가 여러분 구원받는 것을 보십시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실 때 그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시는 그 자체가 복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 은혜는 세상적인 그 어떤 조건과도 비교할 수 없으며 그것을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조건을 달성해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이미 야곱에게 다가오신 겁니다. 이미. 자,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예언하시냐면, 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야곱에게 있을 것이라는 것으로 분명하게 선언이 되는데, 문제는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하는 이 불임의 테마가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이 불임은 성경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보게 되죠. 아브라함의 아내 사, 사라 혹은 사래가 사라가 되죠. 열국의 어미가 됩니다. 자, 사라가 아이를 낳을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을 받고도 몇 년 동안 임신이 안 되냐면 이십오 년을 기다려야 됐습니다. 지금 리브가도 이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야곱의 아내가 뭐 이 성경에는 네 명이 나옵니다만 원래 야곱이 결혼하려고 했던 여자는 누구였습니까? 라헬입니다. 라헬이 금방 임신했습니까? 못했습니다. 임신이 안 됐어. 그래서 언니가 아이를 몇씩이나 낳는데 안 돼가지고 자기 시녀를 보내서 어, 그 아이를 낳게 하고 이 아이는 내 아이다 이러고 자랑을 하지만 그, 그 헛헛함은 어떻게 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한참 뒤에야, 한참 뒤에야, 언제? 거의 꼬레비에, 거의 다 이제 언니가 또 다른 시녀들이 다 아이 낳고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끝났나 하는 그때쯤에 누구를 낳습니까? 요셉을 낳습니다. 그때서야. 그러니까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제가 볼 때는 한 이십 년 기다렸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끝으로 베냐민 낳고 죽습니다.
사무엘이 낳는 그 태어나는 과정도 그렇습니다. 한나가 아이를 임신하지 못해서 어, 고생고생을 합니다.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겨우 임신해가지고 사무엘을 낳습니다. 삼손도 그렇습니다. 마노아 부부에게 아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포기했습니다. 아, 이제 우리는 아이는 없나 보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예언을 하시죠. 내가 아들을 하나 줄 것이다. 걔는 나실인이다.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이다. 얘는 구별된 아이다. 그러니 제대로 잘 키워라. 그래서 태어난 게 삼손입니다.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에게 아이가 없었습니다. 이제 거의 우리는 끝났나 보구나, 아이는 안 되는가 보구나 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가랴 부부에게 아이를 주십니다. 그래서 태어난 게 요한이죠. 요한이 성경에 여러 명이 나오기 때문에 이름을 앞에다가 별명을 붙여서 구별한 겁니다. 세례자 요한입니다. 세례를 베푼, 세례의 메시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한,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실 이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인데 그 성령의 세례는 너희 모든 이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다 라는 것을 선포하는 귀한 메신저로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 이거죠. 이 불임이 뭘 의미하냐. 이, 이 여인들의 이 불임이 무엇을 의미하냐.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 속에 다가오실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턱턱 주시는 것으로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오신 것 그 자체가 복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인생이 어떻게 펼쳐지느냐? 내가 원하는 대로 만사형통하는 것으로 펼쳐지냐? 아니죠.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으로 내 인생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게 이 불임의 위기입니다. 이삭과 리브가 부부의 가장 큰 위기는 뭐냐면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겁니다. 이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이 위기를 하나님께서 어, 만져주셔서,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이끌고 가셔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드디어 아이가 태어나게 하십니다. 태어나게. 그래서 오늘 십구 절에 어떤 단어로 시작을 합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로 시작합니다. 족보. 족보.
아브라함의 족보에 이삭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 아, 놀라운 것은 백세에 얻은 아들인데 그 다음에 씨가 잘못되었나? 그 아들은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우리의 대가 여기서 끊기나 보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왜 아이가 태어나지 않을까? 그런 위기 속에서 드디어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역사하심으로 그, 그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에게 또 다른 자녀가 생기는 겁니다. 그게 쌍둥이 에서와 야곱입니다. 그럼 야곱으로 끝납니까? 아니죠. 그 다음에 열두 아들이 나오고 그 열두 아들 가운데 유다의 자손으로 어, 그 계보가 이어집니다. 그 유다의 자손 가운데 누가 나옵니까? 다윗이 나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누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으로 누가 나옵니까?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상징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이삭의 부활이 야곱이고 야곱의 부활이 유다이고 유다의 부활이 다윗이고 다윗의 부활이 예수이고 예수의 부활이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것을 오늘 깨닫고 돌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보통 부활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 부활하신 것으로 끝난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부활이 나하고 상관이 없는 이야기가 되어버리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의 부활은 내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이 내가 다시 살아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아까 교독문에서 읽으신 대로 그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는 것은 예수로 살기 위해서 학교를 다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로 사는 것은 예수로 살기 위해서 거기서 예수 같은 남편으로 예수 같은 아내로 사는 겁니다. 아멘 하는 분이 여기 앞에 있는 장로님밖에 안 계세요. 다른 분들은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래서 크지 않는 겁니다. 신앙은 나와 상관이 없는 먼 옛날의 이야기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진전이 없습니다. 성장해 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부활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대. 아, 어쩌다가 그런 일이 있었대. 여러분, 그게 샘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일들이 있게 될 것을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그 계보를 이어가도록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육신적인 족보로는 뭐 무슨 무슨 김씨, 무슨 박씨, 무슨 뭐 조씨, 이씨, 뭐 모든 모든 여러분들의 성씨로 위에 거슬러 올라가지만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는 어디로 올라갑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암시를 줬는데도 이렇게 아멘이 안 나오면, 베드로전서 일 장을 한번 가보십시다. 베드로전서 일 장입니다. 여러분, 교회 오실 때 꼭 성경책을 들고 오세요. 예, 집에 먼지 쌓여있는 성경책 먼지 털어서 들고 오세요. 예, 들고 오셔서, 여러분 교회 오실 때라도 성경책을 들고 다녀야지 핸드폰 들고 다녀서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예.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보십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고요. 우리를. 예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태어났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의 후손이 내가 되는 겁니다. 예수가 죽고 부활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태어났다. 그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어떻게 하셨어요? 잇게 하셨다. 이거죠. 잇게. 이어가는 거죠. 계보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계보 위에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어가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예수의 후손이다. 네. 다시 한번, 나는 예수의 부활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의 부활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들은 죄 가운데 태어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다시 부활하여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겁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런데 그 계보가, 그 계보가 나에게로 이어진다고. 나에게로. 그 계보가 예수에게서 끝나지 않고, 그래서 예수와 우리가 단절된 채로 아, 이천 년 전에 살다가 죽으신 예수가 나와 무슨 상관이야? 로 가면 안 된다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고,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거듭나게 되고 우리에게 생명의 소망이 있게 되고, 그래서 나는 예수의 계보를 잇는 예수의 후손으로, 다시 말하면 이삭의 부활이 야곱이고 야곱의 부활이 유다이고 유다의 부활이 다윗이고 다윗의 부활이 예수이고 예수의 부활이 나로 이어진다고요. 예수께서 오늘 이 시대에 살아있다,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누굽니까? 그러니까 납니다. 자, 다시 한번, 예수가 오늘날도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나다. 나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 예수님처럼. 장로님이 지금 대답을 잘 하시는 거는 이 부 예배 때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살아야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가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어떻게 된다? 날마다 죽는다. 뒤집으면 나는 날마다 부활한다.
나는 날마다 죄 가운데서 죽고 예수의 생명 가운데 다시 살아난다, 이 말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여기 맹수는 여러분 그 짐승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맹수 같은 사람들, 예수를 그 증거하는 사도 바울 일행에 대해서 맹수같이 달려들어서 그 물어뜯었던 그들, 그들과 어떻게 싸웠냐? 맹수를 대하는 것처럼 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자, 사도 바울이 그, 그 에베소라든가 뭐 다른 그 복음을 전하는 이 마게도냐 지방 그 지역에서, 그리스 지역에서, 헬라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맹수같이 달려들어서 사도 바울을 물어뜯으려고 애쓰는 그 사람들과 맹수를 대하듯이 싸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이렇게 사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지 않았다고요. 내가 저놈 죽여버려야 내가 속이 시원할 거야, 그러니까 가서 죽여버리자, 그렇게 싸우지 않았다고요. 그렇게 살지 않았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의 부활의 증거로 사는 사람은 막 살지 않습니다. 세상의 원리대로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 남이, 남이 나한테 함부로 대한다고 해서 나도 거기에 맞대응을 하는 것은 짐승처럼 사는 겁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데도 내가 왜 참고 살아야 됩니까? 그건 세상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시죠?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들이 지금 자기들이 뭘 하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게 예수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남편이, 여러분들의 아내가, 여러분들의 자녀가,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대하는 그대로 갚아주리라. 그것은 예수로 사는 거 아닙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 살지 못한다면, 그렇죠? 부활이 없다면 이 말이잖아요. 부활이 없다면 내일 죽을 것이니까 먹고 마시자, 아, 놀자, 오늘은 내가 세상에서 왕이다, 이러고 살지 않겠냐. 그러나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 자, 삼십삼 절, 속지 말라. 속지 말라죠. 그런 말에 속으면 안 된다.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깨어서 어떤 어디서 깹니까? 그 세상의 원리에서 깨어나야죠. 우리를 마취시키는 세상의 논리와 방법과 사람들이 휩쓸려가는 그 흐름에서 깨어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하며 사랑을 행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야 될 부활의 삶이에요. 부활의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학교에서, 또 직장에서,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예수의 부활의 상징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말로도 증거하고 삶으로도 증거해야 돼요. 예수의 부활은 그냥 말을 하지 않고 삶으로만 해서는 부족합니다. 말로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말을 안 듣는다, 말을 거부한다, 그러면 삶으로 증거해야죠. 삶으로. 어떻게 해요? 예수같이 살아서. 예수같이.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하는 대로 갚아주는 식으로 살지 않고 그 모든 것을 내가 떠안고 나는, 나는 예수로 살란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나는 오늘 죽도록 먹고 마시고 그래 내 마음대로 해보자 이렇게 살겠지만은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다. 나는 부활을 믿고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예수의 부활의 현실적 증인이다 내가. 그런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살겠냐? 나는 그런 삶을 살지 않는다. 나는 하늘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셔서 부어주신 그 은혜, 그 약속, 그 복, 그것을 내가 담고 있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당당하고도 신실하게 예수를 닮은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할 터인데 이 성찬을 왜 거하냐? 바로 이와 같은 은혜를 우리가 우리의 안에 받아들이기 위해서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